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자, 간밤에 유럽 시장도 굉장히 좋았고 또 미 증시도 상당히 양호한 긍정적인 수급 상황 속에서 잘 마무리가 되었었는데, 국내 증시 생각보다 너무나 또 지지부진하고 좀 재미없는 시장이 연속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지수적으로 놓고 봤을 때 어제 장막판에 어, 코스닥이 반등한 폭과 그 다음에 오늘 오전에 그러니까 시가에 만들어 놓았던 갭을 감안을 한다면 뭐 당연히 오늘 시가의 일부 반영이 되었을 거라고는 예측은 됐는데, 그렇다고 이렇게까지 재미없게 시장이 흘러갈 줄은 이 정도까지는 예측이 좀 사실 되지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최근 시장 어, 난이도라고 한다면은 상당히 제가 볼 때는 난이도가 많이 높아졌고요. 어, 비중을 절대적으로 줄인 상태에서 매매를 하지 않는다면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는 시장의 흐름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지난주 목요일 날부터 그런 말씀을 지속해서 드리는데요. 시장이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수, 테마의 순환이 너무나도 빠릅니다. 어, 그 테마의 순환의 꼭대기에 잘못 잡게 되면 큰 손실을 볼 수도 있는 시장이 연속되고 있습니다. 라고 말을 언급을 드렸는데, 사실 지수로만 놓고 본다면 지금의 위치가 단기 박스권 상단일 수도 있고 조금 더 올라가면 진짜 상단이 나오겠죠. 그런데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봐야 될 거는 뭐냐, 지금 시장의 환경이 변했는지, 어, 대내외 환경이 변했는지, 그리고 이런 부분의 문제가 해결되었는지 아니면 지속되고 있는 것인지, 그리고 다가올 악재가 무엇인지, 이게 반영이 된 건지 아닌지 등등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참 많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주식이라는 게 참 어렵고 어려운 부분인데요. 사실 시장이 좋다라는 거는 어, 어떤 걸 좋다라고 하냐, 업종, 업태, 섹터가 좋은 게 좋은 시장이다라고 할 수가 있죠. 하나의 뭐 예를 들어서 이차전지 섹터의 사이클이 돌아서 그 업종 전체를 끌고 가면서 지수가 올라간다면 양질의 지수의 상승, 지금처럼 테마 종목군들의 힘에 의해서 시장이 올라간다면은 양질의 상승이 아니라 참 복잡다방한 뭐 시장의 흐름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이따 한번 더 이야기 드릴 텐데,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점점 체력이 떨어져 가는 주식시장 흐름이 연속되고 있고, 세상 온통 잡주란 잡주는 바닥에서 다 움직이고 있다는 점은 특히 시장에서 뭔가 경고를 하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꼭 매매를 해야 된다면 비중을 절대적으로 줄여서 기다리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clears throat> 저도 어, 지난주 금요일날 자금을 대폭 인출을 하고 비중을 많이 줄여서 매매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라이브 방송 때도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넷게임즈까지가 제가 절대적으로 비중을 키웠던 구간에서 뭐 그때 대비하면 거의 십분의 일까지 비중을 줄였기 때문에 비중이 굉장히 줄여놓고 일단은 시장을 보는 거죠. 네, 그만큼 어, 본인 짱구박사 또한 그렇게 시장을 바라보고 조심조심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장이 또 올라오니까 이 신용잔고도 야금야금 올라왔네요. 이십 조 초반까지 떨어졌던 게 어느새 이 조 가까이 신용잔고도 늘었고 미수금도 많이 늘어있는 상태에서 고객 예탁금은 더 이상 늘지 않는 모습입니다. 저도 오랜만에 좀 봤는데요. 전혀 늘지 않는 모습 속에서 움직이고 있고, 풋옵션 매도를 많이 했던 거를 야금야금 또 채워서 올라오는 느낌도 들고요. 개인은 여전히 상방에다만 베팅을 하고 있는 모습 속에 오늘 보시다시피 아시아 증시는 정말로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중국 상해가 셧다운에 들어가면서 이러한 영향을 국내 증시가 어, 받을 걸로, 받는 걸로 일단은 시장에서는 어제 해석이 되었고, 오늘도 그런 연유 때문에 사실 해운, 물류 섹터가 오전에는 시장을 좀 주도하고 올라가는 모습까지 보였었는데요. 정작 중국은 흔들리지 않고 아시아 증시에서 뭐 국내 증시와 니케이만 약세를 좀 보였다라는 게 좀 특이점으로 보여집니다. 뭐 이유가 뭐 딱히 있어서 시장이 빠졌다라기보다도 어 지수의 탄력이 떨어져서 이런 현상이 발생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원달러 환율은 어느새 천이백구 원까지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이라 이런 흐름이 지속적으로 개선이 되는지 봐야 될 것 같고, 문제는 엔화도 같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이 수출 시장에서 경쟁하고 있는 한국과 일본의 이 환율의, 환율적인 문제가 또 우리나라의 발목을 좀 약간 잡는 내용이 될 수도 있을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시장 들어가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오 차 평화회담에서 나름 러시아의 군사행동 축소라든지 러시아 측에서 어, 나온 긍정적 회담에 대한 발언이라든지 정상회담까지 말이 나오는 등 상당히 진전된 모습을 보인다라고 보이죠. 이러한 가운데 유럽도 어제 큰 폭의 상승을 보였고 미국 또한 큰 폭의 상승을 이어왔으나 정작 왜 국내 증시만 이런 모습을 보일까요? 마이크론의 실적으로 시간의 사 퍼센트 가까운 상승에도 불구하고 아이티 반도체 주가의 흐름은 뜨뜻미지근한 모습 속에 오히려 빠지는 모습이 더 많았던 증시 흐름이 이어졌다. 전반적으로 삼월을 뜨겁게 끌고 왔던 테마주들, 테마주, 즉 주도주들의 그 힘을 다해가는 모습이 보여지는 시장이기 때문에 삼월 증시를 올려세운 건 큰 틀에서 보았을 때 섹터, 즉 업종의 힘이 아니라 업종이라 함은 산업의 성장성에 베팅하는 거죠.
이차전지라든지 뭐 아이티 반도체가 쭉 끌고 간다든지, 예, 예를 들면 뭐 조선, 해운, 뭐 시크니컬이 쭉 동반해서 여러가지 업태의 같은 종목이 한 번에 올라가면서 지수를 끌어올려야 되는데 그런 모습이 아니었다 라는 겁니다. 즉 테마의 힘에 의해서 상승을 보이다 보니 정작 지수가 올라도 종목군들은 이상하고 지수가 빠지기라도 한다면 종목들 더 큰 폭의 하락을 보이는 이유가 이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현 시점 지수는 박스권 상단 구간을 잠시 돌파는 했는데 그 윗구간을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대외적인 환경은 여전히 변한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오 차 회담, 어제까지 보면 진짜 종전을 한 것처럼 저는 느낄 만한 시장의 반응이었는데 종전까지는 아마 멀고도 험할 것이고 러시아의 제재를 풀어주는 거는 바로 풀리지도 못할 것이기 때문에 지수의 추세를 바꾸기에는 종전 재료는 그 큰 효과를 내지는 않을까, 못 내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이번 박스권 상단에서 얼마나 안 까먹고 잘 버티냐가 다음 박스권 하단에서 굉장히 좋은 기회로 어, 잡느냐 못 잡느냐로 갈릴 수 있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통상 현재 지수 위치에서 잠시 들어주는 모습 속에 매매에 동참하게끔 뭐 시장에서는 자꾸 유혹을 많이 할 걸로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그런 부분에서 뭐 저 또한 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매일매일 주식시장을 보는 사람들은 이제 유혹이 굉장히 많아요. 종목군들 날마다 올라가는 종목군들도 있고 튀는 종목군들도 있고 또 많이 눌렸다 생각하면 좀 사볼까라는 그런 유혹도 많고, 그렇다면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절대적으로 어, 주식 비중을 낮춰서, 즉 예를 들어서 내가 평소에 뭐 천만 원을 샀다라고 치면은 이럴 때는 백만 원씩만 좀 해본다든지 혹은 그 이하로 해서 아, 내 값만 좀 살려놓고 아, 좋은 종목이면 더 빠진, 빠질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오십만 원씩 쭉쭉쭉쭉 내려서 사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지수의 박스권 상단을 뚫을 수 있냐 없냐의 관점에서 종목군들을 바라본다면 조금 더 편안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정책 테마 섹터를 보죠. 원전 단기적 한계를 다한 것 같습니다. 건설 단기적 한계를 다 한 것 같고요. 디지털 정부 이 또한 단기적 한계를 다 한 듯 하나 출범 시기 일단은 남아있고, 이후에 어, 정부가 출범했을 때 가장 먼저 바꿔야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순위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있다 생각을 하고, 그 외 지금 사월입니다. 사월 달에는 소강 상태를 좀 보이다가 오월 임기가 시작하면 이러한 종목군들 다시 한번 출발을 할 텐데, 그 기간이 매우 어둡겠죠. 매우 어둡고 좀 답답한 흐름이 있을 거라 이런 섹터 지금은 아주 조심해서 다뤄야 될 것 같고요. 뭐 완전히 다 죽지는 않을 겁니다. 이 안에 다시 부활하는 섹터가 있을 것이고 움직이는 섹터를 <coughs> 섹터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자, 쌍용차 시속게임. 어제 어, 라이브 방송에서 회원님들과 에디슨 모터스를 보면서 참, 참 재밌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 종목 매매를 할까 말까 고민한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이거 잘못하다 골로 갈 수 있다라는 말도 했었어요. 어, 말 그대로 부실주는 웬만하면은 건들지 말아야 될 표본이 나온 것 같고, 루보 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루보랑 저는 뭐 완전히 동급이지 않나라는 생각조차 듭니다. 그만큼 위험했던 종목이고요. 일단은 어, 에디슨 같은 경우는 재료가 완전히 소멸된 거죠. 그 상태에서 남선알미늄은 어제 상한가에 갔다가 뭐 개파락하고 다시 끌어올리고, 거래대금도 어제 한 팔천억, 오늘은 일조를 넘기면서 말도 안 되는 시장 흐름 속에 금일 추가 상승세까지 보였는데, 남선알미늄 우가 단기거래에서 개인의 십삼 퍼센트 비중이었다라는 점, 이런 부분들을 본다면은 어, 조심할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돈이 많이 터져서 그 돈을 믿고 할 수는 있겠지만은 굉장히 과열된 시장의 모습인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어떠한 리액션도 없는 상태에서 카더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음, 돈을 보고 뭐 단기 scalping이라든지 그 정도 선에서 움직여야 되는 것 같다 생각이 들고, 상하이 봉쇄 관련해서 물류대란 이슈가 있었죠. 뭐 개인적으로 한솔로지틱스를 장중에 매매는 해서 뭐 그냥 적당한 수익에 어, 마감이 됐었는데, 상재로는 아니었던 내용입니다. 기본적으로 상해는 이 지난번 북경 베이징 올림픽 때와 똑같이 네, 패스루트라는 거를 적용을 해서 항공과 항만 폐쇄는 없다라는 걸 천명을 이미 했죠. 이 상태에서 이런 물류대란에 대한 우려는 없는 상태인데 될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또 재료로 오늘 시장의 빈틈에서 종목이 올라왔다라고 보여주고, 마리아나 관련주는 나중에 눌림 정도 관심을 가져볼 생각입니다. 자, 그 밖에 뭐 자동차라든지 오늘 어 시가 뭐 추천을 나갔던 게 현대차였는데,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피해 관련 낙폭과대 인식이 좀 있죠. 최근에 바닥에 많이 눌려있는 종목군들은 그나마 괜찮아요. 많이 눌려있는 종목은 그나마 큰 피해가 없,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많이 올라가 있는 종목군들이 문제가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시간에 더블유에이치오에 어, 그 전에는 일주일 전인가 더블유에이치오 등에 어, 등록을 할 것이다 라는 이슈가 좀 있었는데, 일단 기사를 한번 보면 긴급 사용 목록 등재 의향서를 제출했다라는 이슈가 좀 나오면서 나름 괜찮은 기사가 시간 외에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장 이쪽 섹터 움직이는지 봐야 될 것 같고, 이미 시간 외에 이 재료가 있죠. 갑자기 뭐 점상한가 다 가버린 종목군들은 내일 오전에는 그냥 보지 말고, 네, 시간에 가지고 있던, 아니 미리 들고 있던 사람들의 몫으로 남겨놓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요새 시간의 시장이 너무나 스펙타클하게 움직이는 시장 같네요. <coughs> 자, 어, 공부음원이 나와 있어서 다 보면요. 공부음원 같은 경우에 제가 어제도 회원님들한테 이 자리 백만 원짜리 베팅 자리다, 단타 자리다 라는 말씀했는데, 오늘 오전에 이 자리에서 바로 급반등하면서 시세 강하게 나왔고요. 종목이 있어서, 자, 일단 지수를 먼저 한번 놓고 보면은, 자, 이 상태에서 지수는 영 점 오 구간까지 넘어 있는 상태에서 오늘 돌파하는 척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휩소 구간을 분명히 만들 걸로 보여지는데, 이런 구간까지는 터치를 하려고 시도는 하겠죠. 과거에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과거에도 이 자리들이 굉장히 두렵고 조심해야 된 자리가 됩니다. 이 자리처럼 이렇게 안 됐으면 좋겠어요. 이 시장이 이렇게 안 됐으면 좋겠고, 이 상태에서 우하향하는 상태에서 이런 흐름을 만들 때 이런 자리를 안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박스권을 만들었던 이 자리에서 깨지게 된다면 이 단기 낙폭이 크거든요. 이러한 낙폭이 나오게 된다면 이 자리에서 떨어졌을 때 뭐 바로 다이렉트로 떨어지지는 않겠지만, 다이렉트로 떨어지지 않겠지만, 어, 올라갈 때는 주식이라는 거는 올라갈 때는 매우 서서히 올라가다가 매우 서서히 올라갈 때가 떨어질 때는 순식간에 바바박 떨어지고요. 서서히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는 바바박 하고 단 삼, 사일, 삼, 사 거래일 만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미리 조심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미리 이렇게 주르륵 올라가다가 떨어질 때는 딱 삼 거래일이면 끝나요. 삼 거래일이면 끝나고 삼 거래일이면 끝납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아주 서서히 올라가다가 그 힘을 다하는 순간 굉장히 낙폭이 확대될 수가 있을까봐, 네, 차라리 돈을 안 벌더라도 그 구간만 피하자 정도고요. 코스피는 그거보다 지금 더 약한 상태인데, 일단 삼성전자가 이도저도 지금 못 움직이는 상태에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삼성전자 어제가 삼성전자 배당락이었더라고요. 저는 그것도 몰랐었는데 어제 삼성전자가 분기배당, 올해 구조 배당이기 때문에 어, 배당이 아마 분기에 일 퍼센트씩 나가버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배당락을 받았던 걸로 같고, 삼성전자가 위아래 네, 크게 빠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는 모습 속이라 삼성전자는 크게 이탈은 하지 않을 걸로 생각이 들고요. 오늘 오랜만에 현대차라든지 자동차 섹터가 또 고개를 좀 들어줬는데, 오늘 현대차 같은 경우는 시가 살짝 아래 구간이 굉장히 좋은 매수 자리는 맞았죠. 대형주는 아일랜드 갭이 나오는 구간이 사실 굉장히 먹기 좋고 의미 있는 자리가 많습니다. 카카오페이는 사실 이건 아일랜드 갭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현대위아, 현대위아도 시가가 이런 아일랜드 갭 자리로 나왔죠. 이런 음봉 사이를 돌파하는 돌파갭 성격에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이 자동차 섹터가 시가 매매하기는 좋았던 섹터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어서, 이어서 원전 섹터부터 하나하나 보면 한신기계 어떤가요? 매우 높은 구간에서 이격이 벌어졌다라는 거죠. 이십일선과 이격이 굉장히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envelope 이십과도 이격이 이만큼 벌어져 있어요. envelope 이십은 이 이십일선과 이격이 이십 퍼센트 또 이십 퍼센트라는 거를 뜻하는데, 얘하고도 이격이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 최소한도로는 이 이격을 좁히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높다라는 거고요. 한신기계도 마찬가지고, 뭐 오늘 뭐 에너토코라든지 뭐 이등주들 더 아래급에 있는 종목군들은 더 큰 폭의 하락이 좀 나왔다라고 보여지고, 자, 건설도 일성건설 많이 올랐죠. 많이 오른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올라가기에는 이 이격도가 너무 벌어졌습니다. 단기간에. 그래서 이쪽 섹터도 보기 어려운 거고요. 로보로보 보죠. 최근 로봇주의 대장을 만들었던 종목인데 이 또한 이격도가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쭉 내려오는 거라 눌림을 받아서도 안 되고요. 휴림 로봇도 이격도가 굉장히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지금 떨어지고 있죠. 이십일선이 여기 있습니다. 이십일선이 여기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라고 생각이 드네요. 로봇주는 추후에는 이게, 어, 일반적인 로봇과 수익을 내는 로봇 회사와 수익을 내지 못하는 로봇 회사, 그리고 로봇을 하는 핵심 소재를 만드는 기업과 일반 기업으로 나뉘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은 제가 볼 때는 핵심 소재, 감속기를 만드는 회사 안에서 실적을 만드는, 실적을 내는 회사가 뭔지 잘 연구를 해보시면 그게 이제 나중에 중장기적인, 어, 실적 우상향을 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로봇을 뛰어들고 만들기 시작하는 시점이 지금이기 때문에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지금이기 때문에 그 핵심 소재를 어, 공략을 하는 회사가 실적인 수혜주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로봇주는 엠앤에이가 핵심은 절대 아닙니다. 지금은 엠앤에이 테마로 올라간 종목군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 삼성전자가 생각해보면 그 전에는 뭐 그냥 상상의 나라에서 주가가 폭등했다면 이제부터는 그 상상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꿈속에서 깨고 이제 실체가 있는 걸로 옮겨가는 겁니다. 테, 테마 초동기에는 원래 그래요. 종목군들이 우후죽순으로 다 올라가다가 거품이 꺼졌을 때는 실적장세라고 하죠. 실적장세로 올라탔을 때 찐카가 나오기 때문에 그 찐카가 뭔지 연구를 잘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몇 개 없, 없어요. 우리나라에 몇 개 없기 때문에 잘 연구해 보시면 좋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자, 데이타 솔루션부터 디지털 미디어 관련된 종목군들이죠. 이 또한 하락폭이 상당히 깊습니다. 네, 상당히 깊은데 이제 뭐 추가적으로 좀 밀리겠죠. 어디까지 밀릴지 어, 각을 재보면서 어, 대응을 잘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추가적으로 좀 밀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종목군들. 그 다음에 마인즈랩도 종목군들도 전반적으로 지금 밀리고 있기 때문에 눌림에서 잘 기다리는 매매 전략을 세워야 되겠다라고 보여지네요. 자, 오늘은 제이와이피 엔터 섹터에서 제이와이피가 좀 강했는데 스트레이 키즈 어, 남자 아이돌이 빌보드 이백에 올랐다라는 이슈로 일단은 강하게 좀 급등한 점, 사실 이거를 장전에 몰랐다라는 거 자체가 좀 아쉬웠던 것 같고요. 추세가 제일 좋은 섹터인데 요즘은 지수의 상단이다 보니까 이 추세를 뚫고 신고가로 막 치고 가지는 못하는 시장인 것 같습니다. 신고가가 넘었을 때는 그냥 때리는 전략이 오히려 더 낫지 않나 생각이 들 정도의 시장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지금 시장 자체가 줄 때 좀 챙겨야 되는 그런 시장 모습이다 정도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clears throat> 정치 테마주 좀 볼게요. 안랩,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어제 어, 윤석열 당선인과 독대를 하면서 어, 총리직을 안 하겠다라는 말을 했죠. 엄청난 악재였습니다. 이 종목에게는 엄청난 악재였고, 어제 시간 외에 거래대금 백억 넘기면서 삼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했기 때문에 시간 외에 샀던 사람은 이 자리에서 아마 샀겠죠. 시간의 종가가 어제가 십사만 사천오백 원이었으니까 뭐 대충 이런 자리에서 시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면 시간외에 산 사람은 얼마입니까?
이미 칠 퍼센트, 십, 십삼 퍼센트 하락에서 출발을 해서 시작을 했겠죠. 굉장히 많이 어, 밀렸는데요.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는 매매를 뭐 좀 하고는 있어요. 계속 뭐 이런 구간에서부터 올라갈 때도 계속 매매를 했던 것 같고요. 하고는 있는데 어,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을 어떻게 어떻게 매매를 하셔라 뭐 그런 거를 하기는 어렵죠. 저도 개인적으로 이 종목에서 큰 수익을 좀 보고 있었던 종목인데 거의 매일 매매를 하는 것 같아요. 손실은 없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거의, 거의 매일 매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딱 하루 이날 빼고는 다 했던 것 같아요. 이날 삼월 이십사일 빼고는 어, 전부 다 매매를 다 했던 것 같은데 다 매매를 했던 것 같은데 어, 지금 구간에서는 이제 핵심은 그거예요. 일단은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는데 특정한 이 미국의 이티에프에서 지속적인 매수를 해주는지, 그리고 이 시가총액 상태에서, 아니 지분율이 현재 십사 점 구 퍼센트 상태에서 예를 들면 지분율이 더 확대가 돼가지고 뭐 적대적 엠앤에이 이슈를 만들어 버린다든지 혹시나 그럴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상상을 펴봅니다. 왜냐, 주가가 빠져도 계속 사고 있기 때문에 계속 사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제 개인적인 안랩에 대한 생각은 이래요. 지금 상태에서 오늘 일단은 악재 중에 가장 큰 악재가 일단은 나왔습니다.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총리에 나가지 않는다 라는 거는 큰 악재겠죠. 그러면 이 악재가 오늘 반영이 끝났을까? 그러면 오늘이 악재의 끝인가? 혹은 내일까지 악재가 이어질 것인가? 그 다음에 어떤 이슈로 다시 이 주가를 끄집어 올리려고 하는 뭔가가 나올 것인가까지 좀 생각을 하고 네, 계획을 잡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저는 이거를 계속 매매는 해볼 생각으로 종목을 좀 보고 있고요. 뭐 조심조심 해야죠. 조심조심 낙주라는 게 뭐 말처럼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조심조심 할 생각입니다. 뭐 이때도 보면 이렇게 쭉 올랐다가 끝도 없이 밀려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한 종목이라 어, 이 정도만 코멘트 드리고요. 오늘 참 재밌는 게 저도 뭐 따로 매매를 많이 안 해서 <clears throat> 이따가 매매했던 몇 개만 좀 <clears throat> 보면요. 오리콤이라는 종목 오늘 시가부터 치고 갔죠. 매매 안 했습니다. 아침에 뉴스에 분명히 떡하니 네, 세 명이라고 뭐 뉴스가 있었는데 뭐 박용만도 뭐, 뭐 있다 말이, 말은 나오는데 그냥, 그냥 뭐 심리적 대장주 역할을 좀 했던 것 같아요. 반사의 이익으로. 그래서 엄청 올랐던 것 같고, 오후에는 시공테크 그 다음에 어, 아이스크림 에듀, 이렇게 종목군들이 있죠. 이런 종목군들이 조금 올라가면서 뭐 정책, 정치 테마, 인맥주의 흐름인데, 총리 인선 관련된 인맥은 사실 그렇게 큰 의미를 부여하기는 어렵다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시장은 거래대금 딱 두 종목이면 압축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일동제약의 흐름하고 그 다음에 남선알미늄인데, 사실 일동제약 어, 이날 상한가를 들어가고 시세도 못 주고 좀 올라왔는데 나름 저는 기술적 반등을 했다라고 봤는데 오늘도 한번 더 끌어올리면서 자칫 잘못하면 이제 쌍봉, 쓰리봉 느낌도 많이 납니다. 근데 워낙에 돈이 많이 들어와서 헤집고 다니는 종목이라 그 끝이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그 끝이 어딘지 모르고 아직까지는 시세가 좀 살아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한솔 로지틱스 <clears throat> 오늘 이 종목도 원래는 눌림으로 보시다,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시장이 너무 지지부진하니까 네, 적극적으로 막 어필을 하기는 어려웠던 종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올라갈 때는 사실은 저는 재료를 모르고 매매를 했어요. 요새, 요새 시장 자체가 뭔 재료를 알고 매매하기가 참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차트 보면서 돌파 자리에서 들어가서 매도하고, 어, 또 재돌파할 때 눌림에서 들어가서 반 팔고 추가로 샀다가 상한가 못 가길래 그냥 전략 매도하고, 원래는 이 자리에서, 에, 이 정도 자리에서 눌림으로 들어가 볼 생각이었는데 <clears throat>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상해 이슈가 좀 애매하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네요. 그렇듯 오늘 종목군들의 패턴 자체가 매우 지저분하고 매우 불량한 종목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왜 이 종목은 역배열에서 또 올라가다 보니까 이 매물대 다 못 들으면 상 못 가는 건 당연하다 라고 봐야 되겠죠. 오늘 장 막판에 특징주가 이제 유니크가 이제 상한가에 좀 들어가고, 뭐 정부에서 이제 한미 수소 협력법인을 만든다라는 이슈가 좀 만들어졌는데, 평화산업, 그다음에 제이엔케이 히터 종가에 잘 샀는데 조금 아쉽더라고요. 어, 시간의 차타임하고, 어, 시간의 차타임에 일단은 저는 정리가 됐었는데 수익이 한 팔 퍼센트 정도? 요즘 제가 시장에서 이런 걸 좀 많이 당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시장에서 이런 걸 많이 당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좀 샀다가 뭐 일부 팔고 다시 사서 이 자리에서 안 팔았더니 음, 시간의 차타임 마이너스 삼 점 몇 프로에 일단은 좀 날리고, 좀 아쉬워서 그랬나, 어, 하한가 들어갔을 때 그냥 판 만큼 또 샀다가 하한가 풀렸을 때 팔아서 두 번 매매를 오늘 시간외까지 한 것 같습니다. 너무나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시장의 패턴이 많이 이어졌는데 이 패턴 또한 지금 깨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시간외, 그러니까 정부 정책의 발표, 그 다음에 정부 일정의 이슈 등이 나오면서 시간에 대거 상한가가 가고 그 다음날 갭 떠서 종목군들이 죽는 일련의 패턴들이 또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패턴의 종가 베팅도 이제는 조심을 좀 하고 시장이 재편되는 흐름을 기다려야 될 시장으로 어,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시장 솔직히 쉽지 않은 시장이었을 것 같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